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드리고 있는 스틱코리아TV 신강경입니다. 오늘은 등산화 구매, 내 몸에 맞는, 내 발에 맞는, 내 산행 스타일에 맞는 등산화 구매. 자, low cut부터 mid cut, high cut 이렇게 세 가지인데, low cut으로는 산티아고 2가 이렇게 발볼이 우선 세 가지 다 산티아고 2, 블랙스톰, 애니스톰 오메가. Low cut은 산티아고 2, 중등산화는 불랙스톰, 애니스톰 오메가, high cut 등산화 아틀라스 이렇게 나왔는데, 다 남녀 공용의 세 가지 다 230부터 300까지 나오고 있고, 사이즈는 넉넉하게 나오고, 이 low cut을 하면 산티아고, 중등산화를 사면 블랙스톰, 애니스톰, 장거리 산행 위주나 발목이 약하다 하시면은 high cut 등산화로 아틀라스 요렇게 사시면은 산행 시에 후회 없는 선택이 된다 보시면 되고, 발볼이 많이 넓다 하시면은 아틀라스보다는 이렇게 산티아고 2가 발볼이 좀 넓게 나오고 무게도 좀 가볍게 나와서 산행 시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 하는, 편리한 산행을 즐긴다 하신다면은 산티아고 2 이렇게 charcoal과 brown 나오고 있는데, 천 비율을 높이고 가죽 비율을 많이 줄여서 무게를 많이 줄이고 산행의 편안함을 많이 준다. 발볼이 조금 넓게 측정되어 있다 하는 거죠. 이 외피부터 보시면은 방수 누벅에 방수 스플릿 가죽에 mesh로 되어 있고, 고어텍스, 다 고어텍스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중창은 팔로 midsole이 엄청 두툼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에 밑창은 캠프라인 등산화의 주 특징은 안전한 산행, 미끄럼 방지가 잘 되어서 산행 시에 미끄러져서 넘어지거나 다치는 걸 방어하기 위한 미끄럼 방지가 탁월한 접지력이 좋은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게 세 가지 다 특징이다 하는 게고, 이 보면은 가벼운 산행을 원하신다, 아니면 나는 발볼이 넓기 때문에 중장거리 산행을 하더라도 좀 가벼운 산행, 편안하게 그냥 즐길 수 있는 신을 원한다 하시면 이렇게 산티아고 2를 하시면 되고, 택도 이렇게 똑같이 보면은 고어텍스 택이랑 기본적인 릿지 엣지 고무창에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습니다. 메모리 폼 깔창 기본적으로 쓰고 있고, 가격표가 이렇게 택 가격이 28만원에 실판매 가격은 캠프라인 등산화 기본 DC 20% 다 들어갑니다. 22만 4천원에 되는 상품이고, 그 다음 중등산화 넘어가면은 캠프라인의 11세대 등산화, 역사와 함께 가는 등산화죠. 캠프라인 역사와 함께 가는 등산화 애니스톰 오메가, 불랙스톰 오메가 제품인데, 자, 보시면은 애니스톰 이렇게 두 개는 색상 차이만 있지 다른 건 다 똑같아요. 이것도 남녀 공용에 230부터 300까지 나오고 있고, 이건 가죽 비율이 많이 높다. 방수 누벅 가죽에 FG 가죽을 썼다. 이 부분은 FG 가죽을 썼고, 중창은 파일론 midsole이 엄청 두껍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파일론 midsole 엄청 두껍게 들어가 있고, 밑창은 릿지 엣지 고무창인데, 요 등산화는 중등산화면서 중장거리 산행에 최적화되어 있지만은 접지력을 더 강화하기 위해서 아치 부분까지 편편하게 만들어놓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접지를 좀 더 많이 강화해놓은 특징을 갖고 있다 하는 게고, 고어텍스 택이 이렇게 붙어 있고 전체적으로 필름이 감싸고 있다 하는 겁니다. 발이 엄청 편하고 락이 요거는 걸려 있습니다. 여기 요 부분에 끈이 느슨해지지 않도록 락이 걸려 있고, 요 가죽끈도 락의 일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태그로는 요렇게 고어텍스 태그랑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다. 기본적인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메모리 폼 깔창 쓰고 있고, 취급주의사항 가격표 이렇게 있는데, 가격표는 택 가격이 32만 5천원에 실판매 가격은 26만원이 됩니다. 중장거리 산행에 최적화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최상위급 아틀라스 카키, 다크 카키, 다크 브라운 이렇게 나오는데, 아틀라스는 하이컷 등산화로 발볼은 보통이고 남녀 공용 230부터 30까지 되는데, 요거는 특징이 또 있습니다. 일반 등산화와 다른 게 뭐가 있나 하면은 테라케어라한 택이 달려있고 PU midsole에 대한 취급주의사항이 달려있는데, 테라케어라 하는 택부터 설명을 드려보면, 일반 등산화들은 다 소가죽을 썼는데 요거는 독일에서 엄선된 수소가죽을 썼다 하는 거고, 이 부분에는 MC 누벅 가죽을 썼다 하는 건데, 그 다음 PU midsole 요거에 대한 취급주의사항이 또 있습니다. 요건 뭐냐면은 일반 등산화는 다 중창, 요 부분이죠. 중창이 파일론 midsole이 들어갔는데 요거는 PU midsole이 들어갔다. 그럼 파일론 midsole과 PU midsole의 차이가 뭐길래 그렇게 하느냐? 신체의 무게를 흡수해 주는 걸 바로바로 해주는 게 요 등산화에 들어간, 고급 등산화에 들어간 PU midsole이고, 한 템포 늦게 해주는 게 파일론 midsole인데, 왜 그마 이 취급 주의사항을 이렇게 붙여놨느냐? 그거는 PU midsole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장점은 충격을 바로바로 흡수해 준다 하는 건데, 단점은 3년 5년 동안 안 신고 신발을 신발장에 뒀다가 신었을 때 이 부분이 본드가 떨어지는 게 전체적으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모래성이 훅 무너지듯이 무너지기 때문에 이거는 고급 신발에는 다 구두든 뭐든 다 이렇게 PU midsole이 들어가는데 자주 자주 신어줘야 된다. 아끼다 똥된다 하는 거죠. 자주 자주 신어줬을 때는 신발이 밑창이 엄청 부드럽고 편하다 하는 건데, 안 신었을 때는 이게 불편하다. 빨리 떨어지기 때문에 불편하기 때문에 자주 자주 신어주고 장거리 산행했을 때 최적화됐다. 특히 동계 산행에는 더 최적화됐다 그죠. 하이컷 등산이기 때문에 목이 높기 때문에 어지간해서 눈이 안에 들어오지 않는다 하는 거죠. AP부터 보면 최상급 수소 가죽을, 엄선된 수소 가죽을 썼다 하는 거와 MC 누벅 가죽을 여기에 쓰고 있고, 고어텍스 태그이 여기 붙어 있습니다. 여기 고어텍스 태그이 달려 있고 안쪽에는 메쉬로 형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중창이 PU midsole, 충격 흡수를 잘해주는 PU midsole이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밑창은 릿지 엣지 고무창, 캠프라인만 특화된 릿지 고무, 안전 최우선을 둔다 하는 거. 락이 다섯 번째 락이 걸려 있습니다. 여기 락이 걸려 있고 혓바닥 부분에도 락이 걸려 있습니다. 두 번의 락이 걸려 있으니 밑으로는 끈이 느슨해지지 않는다. 산행 중에 끈이 느슨해질 일이 없다. 여기만 꽉 묶었을 때 편한 산행을 즐길 수 있다 하는 거죠. 처음에 신었을 때는 묵직한 느낌이 들지만 한 10분 15분 걸어보면은 야, 정말 신발이 안정성 있고 꽉 잡아주고 편안하구나 를 직접 느낄 수 있는 그런 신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태그로 여기 보시면 고어텍스 태그이 있고 릿지 엣지 고무창이 있고 기본적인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고 테라케어, 일반 없는 테라케어 최상급 수소 가죽, PU midsole에 대한 자주자주 신으라 하는 거, 가격표 39만 5천원, 실판매 가격 31만 6천원입니다. 여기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와 함께 행운의 시간을 듬뿍 담아 드리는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산티아고 2 28만원에 22만 4천원 판매하고 있고, 이 불랙스톰 애니스톰 오메가 32만 5천원 실판매 가격 26만원, 아틀라스 39만 5천원에 실판매 가격 31만 6천원이 됩니다.
물론 여기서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와 함께 행운의 시간도 듬뿍 담아 드리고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동계산행도 힘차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